별이야, 우리 건이.
자유거리, 자유거리.
돼지꼬리 있어?
어.
오케이.
이거 해볼까?
응, 해봐.
이거?
응, 해봐.
설정할까?
응, 해봐. 세모부터 해야지, 세모. 파란색이 스타트. 봐봐. 여기서부터 하세요 하고 화살표 표시가 있죠?
네.
네. 여기서부터 뚜뚜뚜뚜뚜 하는 거예요.
네. 응?
화살표부터요. 네. 화살표부터요. 색칠하는 거 아니고 선긋 긋는 건데, 신데렐라끼리. 자, 아, 아. 옳지, 잘 먹는다. 맛이가 있어요?
신기하게 뭐 하나 닮았다.
응. 오, 진짜야?
어.
응. 우. 건이 밥 먹고 이거 자 열심히 하고 있어봐요. 엄마는 이거 정리할게요.
응.
오늘 이따가 태풍 온대더니 태풍 안 아직 안 왔네. 자, 이거는 W랑 비슷하게 생겼네. 그죠?
네.
옳지. 그 다음에 U랑 비슷하게 생겼다. U, U.
마태도야.
오예. Yes. 자, 돼지꼬리. 빙글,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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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건이 이거 봐봐. 돼지꼬리 여기 한 바퀴 둘리고, 둥기고, 한 바퀴 둘리고, yes.
앙.
그 다음에 아니. 한 바퀴 돌리고, 돼지꼬리, 돼지꼬리, 돼지꼬리. 이렇게. 어, 끝났어요?
신기해요.
아, 여기다 이제 신데렐라 그려주래. 응. 나는 신데렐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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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머리 올린 머리 하는 거야?
응.
소피아 머리?
응.
자, 알지. 아.
엄마, 엄마,
너무 잘 먹는다, 우리 건이. 응. 옳지, 옳지. 자, 두유도. 그냥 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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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 옳지, 옳지, 옳지. 옳고, 옳고. 옳고, 옳고. 쭉쭉쭉쭉. 어이구, 잘 먹는다. 건이야, 우유는 누구 거지?
풍화니까.
그지? 건이가 먹으면 돼? 안 돼?
응.
맞아, 맞아.
수박.
조리퐁 이따가 먹어. 간식으로. 어머, 잘 그리네. 신데렐라야?
아.
얘가 뭐야? 머리 이렇게 올린 거지?
응.
응, 그래, 그래.
이거 서울잖아, 바니까.
아, 머리띠.
어.
응. 알았다. 이거 다 하고 건이가 또 깨끗하게, 깨끗하게 다 지워줘.
응.
그래, 또 이따 또 공부하게.